안녕하세요. 오늘은 쪽문법 영어의 문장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지난 시간까지는 여러분 명사, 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오늘은 그 명사를 가지고 다시 문장을 만드는 법을 배워볼게요. 아마도 제가 첫 시간쯤, 두 번째 시간쯤에 아마 영어의 문장 만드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영어라는 문장은 그렇죠. 명사와 동사 이 두 가지를 씀으로써 문장이라는 것을 구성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NVN, 다시 명사와 동사, 그리고 이 동사가 요구하는 명사를 적는 이 두 가지 구조가 있다고 했었죠. 자, 그럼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. Jessica 명사 썼죠? Reads 책을 읽습니다. 문장이 구성됐네요. Cars 명사죠. 자동차는 run 운행됩니다. We 이번에 나온 건 여러분 대명사예요. 우리는 need 동사 필요합니다. Air 공기가 필요합니다. 나는 I dreamed 꿈을 꾸었습니다. A little dream. 예쁜 꿈을 꾸었습니다. 여기 명사가 있죠. 자, 근데 마지막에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요, 이 명사 앞에요, a라는 단어가 보이실 거고 little 이라는 단어가 보이실 거예요. 자, 다음 시간부터 여러분 저랑 배울 게 이 명사의 앞에서 이 명사를 설명해주는 아니면 명사를 꾸며주는 것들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. 자, 오늘은 영어의 문장 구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봤어요. 간단하게 정리하면 영어는 N과 V로 구성되고 V가 명사를 취하게 되면 NVN 구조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결국 이런 문법이라고 하는 구조는 사실은 우리의 생각을 쫓아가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문법을 써야지 해서 우리의 생각을 규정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을 한 것이 이런 영어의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것이겠죠. 감사합니다.